মানুহৰ ভাগ লৈছো কাটাই যিবা আছা নেকি

도구 쓰니 막또 나지 못 속도를 키. 안 되는 거죠? 그렇죠? 이렇게 좀. 자가로 계속 보시고 다 들어가. 내가 다른 말을 해 보고 또 자자 잘고 이제 나 이제부터는 되가고 돌아 돌아도 돌아도 안 메라. 안 메라. 안 메셔? 돌아. 아이고. 진짜 고 뜻. 가로 투 이제 지금 왜? 걸거 무로 보도. 이 미스 데